예, 이번에는 저는 NCS 정책 관련해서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학벌 타파하고 스펙 위주의 채용 관행이라든지 어, 사회적으로 학벌이나 스펙을 보고 채용을 하고 또는 사람을 뽑고 하는 것들을 좀 없애자고 하는 것도 있었고요. 능력 중심 사회로 가자고 하는 것이 있었고, 무엇보다도 자격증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일을 못하더라. 그러니까 자격과 일, 직무가 분리되어 있는 이것에 대한 문제 제기도 많았었고요. 즉 다시 말해서 교육과 산업 현장이 괴리되어 있는 것들을 그 괴리차를 없애자고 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어, 뭐 내용은 산업 현장에 필요한 인력 양성을 위해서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이나 기술 등을 개발해서, 개발해서 보급하고 그 직무에 필요한 것들을 제대로 교육시켜서 실질적으로 산업 현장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자. 그래서 사업장이 필요로 하는 사람을 우리가 키워낸다라고 하면 학벌도 필요 없고 별다른 스펙도 없이 그 직무 능력을 보고 앞으로 뽑고 그리고 일하고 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겠냐 하는 거였는데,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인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마는 하나 둘씩 시작을 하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 대략 대량으로 좀 실시하기 시작했고요. 이명박 정부 들어서 아주 아주 대량으로 했습니다. 뭐 일 년에 뭐 삼백 개씩 이렇게 만들어내고 하는 방식이었는데, 문제는 이게 산업체 수용성이 좀 낮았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핵심 직무 역량 평가 모델이라고 하는 것을 개발해서 공공기관에다가 보급을 합니다. 근데 역시 또 잘 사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이천십오 년에 어떻게 했냐면 엔씨에스를 기반으로 하는 직무능력 중심 채용 모델로 명칭을 변경해서 공공기관이 채용을 할 때 NCS 기반에 따라서 채용을 하게 해라. 즉 다시 말해서 공공기관이 어쨌든 앞장서라 이거였던 거죠. 그래서 삼백삼십이 개 공공기관 중에서 열여덟 개를 빼고 열여덟 개는 자체적으로 했고요. 나머지 삼백십사 개사가 NCS 기반 채용 관련 컨설팅을 합니다. 컨설팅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무슨 컨설팅 회사 또는 recruiting 회사, 그게 아니면 무슨 아무튼 뭐 이상한 회사들, 잘 듣도 보도 못한 회사들에 많은 돈을 들여가면서 했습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공공기관들이 이걸 이제 써야 되니까 이제 그거에 기반해서 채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미 NCS 기반한 채용 관련 컨설팅을 한 게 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그 자료를 가지고 이제 채용을 하는데, 채용도 해당 기관들이나 그 컨설팅한 회사들한테 맡겨버립니다. 이게 제 산업체, 산업체에 왜 이게 안 쓰여지는가를 보면 산업체 인사들은 NCS 자체가 해당 산업체의 직무를 제대로 반영한 것인지에 대한 확신이 지금도 없습니다. 이건 엔씨에스가 모델이 잘못 개발된 거예요. 그거를 제대로 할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어쨌든 공공기관을 또 때려잡습니다.
취지는 좋습니다만 사실은 끝이 안 좋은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개-, 개선을 할 건지를 고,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공기관이 채용 대행 비용들을 들여서 채용을 하게 되는데요. 저기 보시면 중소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한 해 채용하는데 채용 대행으로 십일억 원을 썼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팔억 원을 썼습니다. 그냥 채용 대행 비용입니다. NCS 기반한 채용 대행. 뭐 공, 공고하고 채용, 채용하는데 뭐 서류 전형하고 뭘 하고 하는 거에 들어간. 다음 거 보여주세요. 열 개 공공기관이 올해 지출한 채용 대행 비용 내역이 삼십일억이 넘습니다. 그 다음 넘겨주세요. 자, 시중에 판매 중인 엘에이치공사 NCS 채용시험 문항. 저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장관님. 귀하는 출장 남아 중요한 고객과 미팅을 하는 중이다. 진동이 와서 살짝 보니 직장 상사인 지부장의 전화였다. 어떤 것이 정답일 것 같습니까? 저게. 의원님들 한번 맞춰보세요. 저게 답이 있습니까? 저거는 내가 그 고객하고 미팅을 하는데 미팅의 내용이 어느 깊이까지 가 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냥 다, 그냥 만나고 인사 겨우 했는데 전화 왔으면 아 잠깐만요 전화 받을 수 있죠. 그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내용까지 들어가 있는데 전화가 왔으면 못 받는 거죠. 이런 문제 내고 있습니다. 이게 채용시에 들어가는 문제예요. 다음 것도 보여주세요. 업무 중에 본의 아닌 실수로 회사에 작은 문제를 일으켰는데 상관에게 불려가서 실수에 비해서 심한 꾸지람을 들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돌아가 일을 한다. 항의한다. 섭섭함을 동료 직원에게 토로한다. 넘겨주십시오. 취업준비생 한 사십만 명 넘게 들어와 있는 커뮤니티에 이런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요즘 유형이 점점 이상해지지 않나요? 넘겨주십시오. 산업인력공단의 산업인력공단에 의한 산업인력공단을 위한 시험이었다. 보기가 두 개가 같은 것도 있고, 아무튼 이게 이 채용과 관련한 것들을 업체에다 맡기면서 드러나는 현상들입니다. 넘겨주세요. 강의와 교재, 결국은 하려고 했던 것은 엔씨에스에 기반한 직무 능력들을 향상시키고 제대로 맞는 직무 모델을 개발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또 다른 엔씨에스와 관련된 스펙을 쌓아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을 들어가려고 하면 저 교재들을 다 사서 봐야 돼요. 그래서 책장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NCS 책들.
돈이 더 들어갑니다. 예전보다. 넘겨주세요. 학원이 NCS 관련해서 영업하는 걸 보면 이럽니다. NCS 채용 대비 단기 과정, 자소서, 면접, 이론에다 전공 한 과목, 전공 두 과목 해서 사십팔만 육십오만 원, 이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 가격입니다. 원래는 구십육만 원, 백삼십만 원짜리예요. 그 옆에 민간 자격증이라고 하는 건데 NCS 지도사 교육 수강료 해서 일 급은 칠십만 원, 이 급은 오십만 원. 누구를 위한 엔씨에스입니까? 무엇을 위한 엔씨에스입니까? 넘겨주세요. 공공기관은 이제는 공고에서 채용까지를 다 외부화로 맡깁니다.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업체들, 그 채용 컨설팅 했던 다섯 명 데리고 있고 열 명도 안 되고 있고 무엇을 했는지도 모르는 기업에다가 저걸 다 맡겨요. 채용 비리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저 사람들한테 맡기면은 채용 비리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 돈이 수억이 들어가고 있어요. 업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획재정부에 근무하셨던 한 분은 이천십오 년에 나가서 저걸 차렸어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컨설팅해서 돈도 많이 버시고 이것도 하고 계십니다. 뭘 하는 엔씨에스입니까? 취성패에는 NCS 묻지도 않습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에는 NCS 무엇을 갖추고 있는지 아예 묻지도 않아요. 순전히 공공기관 채용을 위한 엔씨에스예요. 장관님, 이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어, 의원님 그 지적하신 어, 것처럼 공공기관 채용 방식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어, 개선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